네, 오늘은 피자알볼로 피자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네고왕에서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L 사이즈 피자는 만 천 원 할인, 그리고 치즈볼 콜라 오백 밀리리터 증정되고 있습니다. 저는 팔자피자 만 천 원 할인받고 치즈볼 콜라까지 배달료 이천 원 포함해서 총 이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치즈볼인 것 같아요. 흑미 치즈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치즈볼이 여섯 개 들어있습니다. 하나 먼저 먹어볼까요? 흑미로 되어 있는 찹쌀이에요. 되게 담백해요. 막 달거나 짜거나 그러지 않고 피자알볼로 피자 도우랑 비슷한 맛? 자, 그럼 피자를 열어볼게요. 팔자 피자는 여덟 가지 맛으로 알고 있어요. 오, 와우. 페퍼로니, 파인애플, 베이컨. 이게 뭘까요? 핫치킨, 슈림프, 할라피뇨, 단호박. 요게 옥수수. 아, 제가 통옥수수를 생각하고 있어서 이렇게 낱개 옥수수가 있는지 몰랐네. 옥수수, 옥수수까지 총 여덟 가지 맛입니다. 어, 묵직해요. 뭔가 치즈도 아유, 묵직합니다. 도우가 흑미인 게 특징. 근데 파인애플도 되게 듬뿍 올라가 있고 토핑이 확실히 아끼지 않고 올린 게 티가 납니다. 핫치킨. 핫치킨이 유명한 걸로 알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 배달이 빨리 와서 치즈가 별로 안 굳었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엄청 매울 것 같았는데 그렇게 많이 맵진 않아요. 음, 그냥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도 오, 매운데? 하고 잘 먹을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옥수수 위에 주황색 체다치즈 소스일까요? 그런 게 올라가 있고, 음. 음, 핫치킨을 먹고 나니까 약간 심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옥수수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 담백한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 치즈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상 가는 맛있음 베이컨 피자. 베이컨이 가득 올려져 있습니다. 음. 도우가 두, 두꺼운 편이고 치즈도 넉넉하게 올라가 있어서 베이컨에 짭조름하고 잘 어울려요. 아, 근데 이게 진짜 대박인 게 파인애플을 거의 겹겹이 쌓아 올려주셨거든요. 와, 떨어질 것 같아. 오, 파인애플. 진짜 가득 올라갔어요, 토핑이. 음! 와, 파인애플 즙이랑 향이 싹. 저는 파인애플 피자 좋아하거든요. 단호박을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이렇게 단호박 무스가 일, 일자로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음, 단호박 샐러드 아시죠? 막 뷔페 같은 데도 있고 그 맛인데 좀 신선한 단호박 샐러드?
밑에 도우랑 치즈가 짜니까 위에 약간 고소하고 담백하고 달달한 단호박 무스가 있어서 상부상조가 되는 느낌, 상호 보완이 되는 느낌이에요. <clears throat> 고구마나 단호박 좋아하시는 분들은 단호박 피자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할라피뇨. 오, 약간 징그러워 보일지도? <laughs> 할라피뇨. 음. 피자. 와, 와, 진짜 매운데요? 핫치킨보다 훨씬 매워요. 치즈 피자나 뭐 피자가 좀 느끼해서 많이 못 드시는 분들, 매운 거 먹고 싶으신 분들은 <clears throat> 핫치킨 말고 할라피뇨 드세요. 와, 진짜 맵다. 새우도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새우 두 개가 올라가 있어요. 한 조각에. 음, 음. 새우가 촉촉하기보다는 땡글땡글한 느낌이에요. 탱글을 넘어서 땡글땡글. 오븐에 구워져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새우 자체가 단단한 새우여가지고 이렇게 땡글땡글해요. 아마 오븐에 한 번 더 구워서 수분이 날아가서 그런 것도 있겠죠? 아, 페퍼로니만 먹으면 다 먹어보는 거네요. 페퍼로니. 와! Classic is the best. 역시 페퍼로니다. 여기서 좀 특징적인 건, 음, 단호박이랑 할라피뇨. 그리고 조금 놀랬던 건 핫치킨이 그렇게 맵지 않다는 것, 파인애플 피자에 파인애플이 엄청 올라간다는 것. 확실히 도우도 흑미 도우인데다가 좀 두껍고 약간 쫄깃쫄깃한 맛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토핑이 거의 끝까지 다 올라와 있어서, 그리고 이 도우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약간 쫄깃하고 바삭바삭해서 끝부분 도우도 좋아하실 것 같고요. 음, 좀 아쉬운 건 감자 피자를 못 먹어봤네요. 고구마 피자랑. 네, 저는 베이컨이나 페퍼로니 둘 중에 하나를 어, 감자로 바꿨으면 어떨까 이런 의견입니다. 예. 남은 건 제가 천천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고왕 할인할 때 많이 사드세요.